네, 이제 주차는 완료했고요. 어, 이제 마스크를 쓰고 한번 현장으로 올라가 볼게요. 어, 이거는 이제 견적서랑, 어, 두 면이에요. 그래서 저희 클라이언트 가져다 드리려고 인쇄를 해왔습니다. 하, 이제 막 지어져서 아직 빈 상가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기 보시면은 이제 이 내부 쪽에 이제 저희가 이제 공사를 진행을 할 겁니다. 어, 이쁘게 만들어서 이제 소비자분 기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이제 짐을 날라야 되기 때문에 짐 다 옮겨놓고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 한 오후 이제, 어, 네 시쯤 됐고요. 이제 자재랑 장비 다 올려놨습니다. 이제 칠판이랑 뭐 이런 거 만들 거 이제 유리랑 주문해놨으니까 그거 이제 가지러 가고요. 영 점 이 티짜리 이제 철판도 구매를 하러 가야 합니다. 아, 여기가 지금 이렇게 다 옮겨놨어요. 쭉. 아, 저 나무가 엘리베이터 안 들어가가지고 엠디가, 아, 다 계단으로 치고 날랐습니다. 아, 힘들어 죽겠습니다. 아, 오늘 이제 나머지 자재 준비하고요. 내일 이제 시공 때부터 다시 촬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제 일 일차 공정이 끝났고요. 어, 내일까지 목공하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 자, 목공 다 끝난 다음에는, 어, 이제 칠이랑 필름 작업이 남았고요. 어, 세면대랑 뭐 칠판 같은 것도 이제 시공해야 되고요. 지금 한, 한 열흘 조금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오늘 이제 나무 갖고 온 걸로 다 잘라가지고 여기 이제 인포메이션 하려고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자, 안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면은 저기 뒤쪽에 보이시죠? 어, 냉장고 이제 넣을 수 있는 장이랑 그 다음에 하부장 세 칸 정도 이렇게 해서 만들어 뒀습니다. 이제 저기다 이제 필름 마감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수업을 하셔야 돼 갖고 이렇게 중간에 가벽을 이렇게 쭉 칠 거예요. 들어가다 보면 아, 이쪽까지 마감을 못했는데 이제 이쪽에도 가벽이 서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세면대를 이제 만들어 둘 겁니다. 자, 그리고 저기 앞에 보시면 이제 아이들 수업할 수 있는 이제 칠판 이제 시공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오늘 작업은 이제 끝이 났고요. 어, 이제 내일 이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어, 사 일차까지 지금 진행이 됐고요. 조금 시간이 촉박해질까봐 오늘 좀 야간 작업을 좀 했습니다. 사 일차까지 이제 진행된 모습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판에 이제 필름 작업도 끝났고요. 화이트 유리만 이제 붙이면 이제 칠판이 완성이 됩니다. 가벽 쪽에 이렇게 지금 핸디코드 먹여놨어요. 어, 이제 내일 굳으면은 한번 싹 갈아내고 한 두 번 정도 더 핸디를 먹일 예정입니다. 이쪽에도 지금 수납 공간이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어, 목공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쪽도 이제 냉장고장이랑 뭐 하부장 세 개 정도 지금 이제 필름 작업 하다가 이제 오늘 일정이 끝났습니다. 어, 이쪽에 지금 저희가 이제 수도를 빼놨어요. 이쪽에 이제 세면대를 설치를 해드릴 거예요. 쭉 가벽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바닥 쪽 보시면 이제 걸레받이까지. 이제 내일 필름하고 이제 칠 밑작업하고 모레 육 일차 한 칠 일차까지 하면은, 어, 이제 얼추 빠듯하게 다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내일부터 다시 이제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공정 때 뵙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칭초입니다. 네, 어, 제이동탄 이제 여기 수학교습소 공사가 마감이 돼가지고요. 이제 마지막 이제 촬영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 함께 들어가서 보실게요. 따라오시죠. 프레임도 전체 화이트로 이렇게 필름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제 블라인드 같은 경우도 자, 우드 화이트로 이렇게 마감을 해드렸고요. 입구 보시면은 인포메이션이에요. 그리고 저희 슬라이딩 도어까지 민트로 해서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두 가지 만들어 뒀습니다. 저쪽 보시면은 이제 냉장고 장 들어가는 공간이랑요. 그 밑에는 하부장이고요. 지금 여기 이제 쓰레기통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뒀어요. 이렇게 내부 보시면은 이 위에, 어, 정수기 올려놓으신다 그래가지고 노출되지 않도록 이쪽에 수도 밸브도 이렇게 빼놨, 빼놨습니다. 위에다 정수기를 올렸을 때 뒤쪽으로 타공만 조그맣게만 하면은 바로 이제 정수기까지 설치가 가능하시고요. 어, 콘센트도 여기다 빼드렸고요. 어, 벽에다가 따뜻한 분위기가 나도록 포인트 두 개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세면대예요. 세면대도 이렇게 이쁘게 설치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밑에 걸레받이까지 완벽하게 마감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거울, 어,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이걸. 그리고 내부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칠판이 딱 있습니다. 이 가벽에 유리창이 하나 있어요. 이 용도는 이제 원장님께서 수업을 하실 때, 어, 손님이 오시면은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유리창을 하나 만들어 뒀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어, 이제 수납 공간 할 수 있는 장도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수학교습소 같은 경우는 팔 일 정도 이제 소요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자재 준비한 것까지 하면은 한 열흘 정도, 총 소요 기간은 열흘 정도 들어갔고요. 자, 이렇게 완벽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어, 소비자분도 굉장히 만족해 주셔갖고, 어, 이번 현장도 굉장히 뿌듯한 현장이 된 것 같습니다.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찡초였습니다.